SWBS. 여기는 진리의 소리, 젊음의 소리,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9월 11일 목요일 저녁 방송을 시작합니다. 슈니들이 똑똑해지는 라디오 슈똑라 금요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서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정민입니다.
지난 8일 한국은행이 두 달 연속 기준금리 동결을 결정했습니다. 경기와 물가에 많은 영향을 주는 통화정책인 만큼 이번 결정으로 인한 다양한 파급 효과가 예상되고 있는데요. 이번 슈똑라에선 기준금리 동결의 의미와 배경, 기준금리 변동에 따른 긍정적 효과와 우려의 목소리까지 낱낱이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뉴스를 보니 한국은행이 지난 7월에 이어 8월에도 기준금리를 동결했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은행이 이러한 결정을 내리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네, 한국은행은 경기 부양을 위해 기준금리를 인하해야 한다는 요구가 커지는 상황에서 이번 8월에도 기준금리 동결을 결정했습니다. 소비쿠폰 정책의 효과 등으로 내수가 반등하는 조짐을 보였지만 앞으로의 흐름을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건데요. 이는 서울의 집값 상승을 고려한 결정으로도 보입니다. 금리가 인하돼 시장에 돈이 많이 풀리게 되면 집값이 상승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인 거죠.
아, 기준금리를 동결해 경제의 흐름을 살피고 더 이상 인하하지 않아 집값을 잡겠다는 취지군요. 기자님, 기준금리는 일반적인 금리와 어떤 차이가 있는 것인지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물론이죠. 단순히 이자를 의미하는 일반적인 금리와는 달리 기준금리는 중앙은행에서 결정하는 통화정책 중 하나입니다. 이런 통화정책을 시행하는 이유는 바로 물가 안정을 위해서인데요. 기준금리는 시중은행의 예금과 대출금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가계와 기업의 경제활동 전반에 큰 파급 효과를 가져옵니다.
기준금리란 우리나라 금리 체계를 움직이는 중심 역할을 하는 거군요. 그렇다면 시장 상황에 따라 기준금리가 계속 변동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맞나요, 기자님?
네, 맞습니다. 기준금리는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 이른바 금통위가 1년에 8번씩 정기적으로 결정합니다. 올해는 10월과 11월에 남은 기준금리 회의가 열릴 예정인데요. 증권가에선 10월에 기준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높으며 추가 완화는 제한적일 것이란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또한 7월 직전 금통위 회의에선 경기 대응을 위해 향후 3개월 이내로 금리 인하 가능성을 열어놔야 한다는 의견을 말하기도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기준금리 결정이 서민경제와도 밀접한 만큼 앞으로 남은 회의에선 기준금리가 어떻게 조정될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겠네요. 기자님, 금리가 변한다는 기사를 종종 접하곤 했는데 항상 무엇 때문에 변화하는 건지 궁금하더라고요. 금리는 보통 어떤 상황에서 변동되는 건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금리는 주로 경기 상황과 물가 흐름에 따라 변동합니다. 예를 들어 경기가 과열되거나 물가 상승률이 높아지면 한국은행은 금리를 인상해 소비와 투자를 억제하려고 하는데요. 반대로 경기가 침체되면 금리를 인하해 시중에 돈이 더 원활히 돌도록 유도합니다.
아, 금리는 필요에 따라 소비와 투자를 억제하거나 촉진하기 위해 변동되는 것이었군요. 그렇다면 금리 동결은 어떨 때 이루어지는지 궁금해요.
네, 금리 동결은 경기 상황이 불확실하거나 인상이나 인하 둘 중 어느 쪽으로도 쉽게 결정하기 어려울 때 주로 이뤄집니다. 물가 안정과 경기 부양에서 균형이 필요할 때 당분간 현재 수준을 유지하는 거죠. 이번 결정도 두 가지 목표 사이에서 균형을 유지하고자 이뤄진 것으로 보입니다.
금리는 경제 불확실성이 클 때나 경기 상황을 더 지켜봐야 할 때 동결되는군요. 금리를 동결하는 것이 경제가 안정되는 데 도움이 되나요?
맞습니다. 금리를 동결하면 금융시장에 안정을 줄 수 있는데요. 기업과 가계 모두 향후 자금을 조달하거나 투자 계획을 세우는데 예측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불확실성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급격한 금리 변동으로 인한 충격을 완화하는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기자님께서 한국은행의 금리 동결 결정에 대해 더 전문적인 견해를 듣기 위해 가톨릭대학교 양준석 교수님과 인터뷰를 진행하셨다고 하는데요. 함께 들어보시죠.
소비자들과 기업들이 돈을 빌려서 소비와 투자를 많이 하고 이런 소비와 투자를 촉진하는 것을 바래서 금리를 인하하는 건데요. 그렇지만은 금리 인하 때문에 소비가 투자가 너무 늘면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 상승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또 반대로 경기가 너무 과열해서 물가가 너무 증가할 것 같다면, 인플레이션이 너무 높을 것 같으면은 금리를 인상해 가지고선 소비와 투자를 중앙은행이 제한하려고 하는데요. 현재 우리나라 경제는 성장률이 굉장히 낮은 상태입니다. 잠재 성장률이라는 정상 성장률을 측정하는데 지금 현재 예측되는 성장률은 잠재 성장률보다 굉장히 낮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상황에서는 금리를 내려서 소비와 투자를 촉진시켜서 성장률을 높이려고 하지만 문제는 금리를 내렸더니 사람들이 돈을 빌려서 소비나 투자를 하지 않고 부동산이나 가상화폐 같은 기존적으로 존재하는 상품들을 다시 사면, 그러면 이것은 경제 성장에 별로 도움되지 않고 가계나 기업 부채를 필요 없이 증가시키면서 또 부동산 가격 거품을 발생시킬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는 성장률이 낮고 그 다음에 정부가 시작한 조치로 가계 부채 및 부동산 가격 증가세가 꺾인 거는 같지만 이게 진짜 꺾였느냐 아니면 임시적인 어떤 현상이냐 이걸 확인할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지금 금리를 내리면은 이 자금이 부동산 시장으로 많이 가지 않을 것을 확인하겠다는 취지에서 금리를 내리지 않고 동결한 걸로 보입니다.
우리나라 기준금리는 지난해 10월부터 올해 5월까지 인하됐는데요. 만약 앞으로 기준금리가 인상된다면 우리 경제 전반엔 어떤 효과가 발생하나요?
네, 일반적으로 기준금리가 인상되면 대출이자가 증가해 사람들이 물건이나 부동산을 사지 않아 과열된 시장을 진정시킬 수 있습니다. 덕분에 물가 상승을 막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데요. 특히 부동산 시장에선 투자 열기가 줄어들어 집값 안정에 일정 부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계속 문제가 되어 오던 부동산 가격이 안정돼 시민들의 삶에 도움이 될 수 있겠네요. 그런데 기준금리 인상이 과열된 시장을 진정시키는 효과는 다르게 보면 소비 위축으로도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맞나요, 기자님?
네, 맞습니다. 금리가 오르면 대출이자 부담이 커지고 소비 여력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에 따라 가계와 기업 모두 지출을 줄이게 되는데요. 이러한 상황으로 인해 소비가 줄어들어 기업의 투자가 축소되고 결과적으로는 일자리가 감소해 경기 회복 속도가 느려질 수 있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그렇군요. 말씀을 들어보니 기준금리가 인상되면 여러 가지 장단점이 공존하는 것 같네요. 그럼 여기서 이번 금리 동결에 대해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시민분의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작년부터 경기 부양을 위해서 기준금리를 계속 인하하는 추세였잖아요. 그런데 기준금리가 계속 인하되면 물가도 오르고 집값도 오를 가능성이 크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걱정을 했었는데 저번에 7월이랑 8월에 기준금리를 동결한다는 소식을 듣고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기준금리를 인상해 물가나 집값을 잡으려면 서민들의 삶에 무리가 될 수 있는데 동결을 하면 서민들의 삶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집값 문제를 잡는 데에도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해요.
시민분께선 이번 기준금리 동결에 대해 집값을 안정시킬 수 있는 결정이었다는 입장을 가지고 계신 것 같네요. 그렇다면 반대로 금리가 인하된다면 어떤 효과가 생길 수 있는지 궁금한데요.
네, 금리가 인하되면 가계와 기업의 이자 부담이 줄어들면서 소비와 투자가 늘어나는 효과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출을 이용하는 가계는 이자 상환 부담이 줄어 생활에 여유가 생기는데요. 기업 역시 자금을 마련하는 비용이 감소해 투자의 규모를 확대할 수 있어 일자리를 늘릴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금리 인하는 단기적으로 경기 회복을 촉진하는 긍정적인 수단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아, 금리가 인하된다면 소비나 경기 회복 측면에서 도움이 될 수 있군요. 그런데 한편으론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리면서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자산 가격이 급등하는 등 부작용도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은데 맞나요, 기자님?
맞습니다. 금리 인하는 경기 부양엔 효과적이지만 동시에 자산시장의 불안정을 키울 수 있습니다. 대출이 쉬워지다 보니 투자 자금이 특정 자산으로 몰리면서 가격이 과도하게 오를 수 있는데요. 더불어 인플레이션이 커질 수 있다는 점도 주의해야 합니다.
그렇군요. 금리 인하는 한편으론 경기 회복을 돕지만 또 다른 한편으론 자산 가격이 급등하는 등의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겠네요. 금리가 인하되는 흐름에 걱정을 표하는 시민들도 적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럼 여기서 이번 금리 동결에 우려를 표하는 시민분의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7월과 8월에 기준금리 동결 결정이 우려가 돼요. 우리나라 경제가 지금 침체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계속 기준금리를 동결하면 사람들의 소비가 촉진되지 않아서 지금과 같은 경기 불황이 계속 진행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한 기업에서도 경제 상황이 좋지 않으니깐 사람들을 더 적게 뽑아서 취업난이 더 심해질 것 같아요. 우리나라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서라도 기준금리를 앞으로 더 인하해야 할 것 같아요.
시민분께선 경기를 부양시키기 위해 기준금리를 인하해야 한다는 의견을 가지고 계신 것 같네요. 시민분의 바람대로 기준금리가 인하된다면 경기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궁금한데요. 특히 학자금 대출이나 신용대출처럼 서민들이 체감하는 부분엔 어떤 변화가 생길 수 있을까요?
네, 금리가 변하면 대출이자나 예금금리 등 금융비용에 직접적인 변화가 발생합니다. 금리가 오르면 이자가 늘어나고 금리가 내려가거나 동결되면 줄어드는 식인데요. 하지만 최근엔 기준금리가 인하되거나 동결되는 추세임에도 대출이자는 내려가지 않아 서민들은 정책 효과를 체감하기 어렵고 오히려 부담이 늘었다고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기준금리가 내려갔는데도 대출이자는 함께 내려가지 않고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다면 기준금리가 인하되는 추세였음에도 대출이자가 내려가지 않은 이유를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기준금리가 내려가면 대출이자도 줄어들어 가계 부담이 완화됩니다. 하지만 최근엔 상황이 조금 다른데요. 은행들은 대출의 규모를 억제하기 위해 한도를 줄이는 대신 금리를 올리는 방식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대출 수요를 조절하기 위해 가산금리를 높여 대출 의욕을 낮추는 전략을 취하고 있는 것이죠.
기준금리가 인하되는 추세였는데도 대출이자가 쉽게 낮아지지 않는 걸 보면 경제가 다양하게 연결돼 있다는 것을 실감하게 되네요. 다양하게 연결된 만큼 금리 정책의 전반적인 영향을 신중히 살펴 접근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기자님, 최근 미국에선 경기 둔화를 우려해 금리를 낮추려는 움직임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해외 주요국의 금리 정책 변화가 우리나라 기준금리 결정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네, 미국이나 유럽 같은 주요국이 금리를 변동하면 우리나라의 기준금리 결정에도 영향을 받게 됩니다. 특히 자본의 유출입과 환율 변동, 그리고 외국인 투자자들의 움직임에 민감해지기 때문에 한국은행은 국내 경기 상황뿐 아니라 글로벌 금리 흐름도 함께 고려해야 하는데요. 단순히 미국이 금리를 내린다고 해서 우리나라도 바로 따라 내리긴 어렵지만 장기적으로는 기준금리 결정에 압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입장에선 미국과의 금리 차이도 중요한 변수일 텐데 이런 금리 격차가 앞으로 한국은행의 정책 방향에 어떤 부담을 줄 수 있을까요?
네, 미국과 우리나라의 금리 차이가 벌어지면 외국인 자금이 이 차이를 좁히기 위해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원화 가치가 급등하거나 급락할 수 있고 국내 금융시장 변동성도 커질 수 있습니다.
아, 해외 상황이 우리나라의 화폐 가치와 금융시장을 움직이는 영향까지 미칠 수 있군요. 그렇다면 국내 경제정책은 기준금리 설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궁금해지는데요. 최근 실행한 민생회복 소비쿠폰 정책도 기준금리 변동과 관련이 있었나요?
네, 정부가 펼치는 민생회복 소비쿠폰 정책이나 다른 경기정책을 통해 소비를 늘리려는 노력은 기준금리와도 연결됩니다. 금리가 낮으면 대출 부담이 줄어 소비가 늘고 정책 효과가 커지지만 금리가 높으면 효과가 제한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결국 금리와 재정정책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기 때문에 정책 설계 시 두 가지를 함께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기자님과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동결 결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우리나라의 경기 침체가 계속되는 상황에서 앞으로의 금리 변동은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오늘 이야기를 통해 경제가 다양한 부분에 맞물려 돌아간다는 점을 다시금 실감하게 됐는데요. 기자님은 어떻게 보셨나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준금리는 단순히 숫자의 변화가 아니라 우리 가계의 대출이자와 기업의 투자 결정, 나아가 경제 전반의 활력과 직결되는 중요한 지표라고 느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기준금리의 변화를 관심 있게 지켜보고 우리 생활에 어떤 영향을 줄지 꾸준히 알아보는 자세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럼 오늘의 슈똑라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더 유익한 주제로 또 만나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9월 11일 목요일 슈똑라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제55기 보도부 국어국문학과 1학년 박정민, 기술의 제55기 기술부 언론영사부 1학년 권예승, 진행의 제55기 아나운서부 국어국문학과 1학년 이서희, 제55기 보도부 국어국문학과 1학년 박정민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SWBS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을 들으셨습니다. 서울여자대학교 방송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후 12시 30분부터 12시 50분까지, 저녁 5시 40분부터 6시까지 총 40분간 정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청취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이상으로 9월 11일 목요일 슈똑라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진리의 소리, 젊음의 소리, 서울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SWBS.